휘미 휘미 휘미가. 감사합니다.
이씨, 나 오늘 구독 갱신했는데.
고맙습니다. 어? 벌써 오케이.
아오 개.
나 제리덱 할게. 따라오면 다 죽인다. 따라오면 다 죽인다고 했다. 아니 뭐야, 잘 뜨는데? 아 이거 감사합니다. 어! 아 좋은데? 진심발이 밴더? 진심발이 해봐? 나 어차피 지금 주시자 지금 벌써 3장 있거든요? 그냥 진심 발휘 할게요. 나 그냥 힘 낼게. 잠깐만, 이러면 가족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6렙 가서 reroll deck 해야 돼요? 그래, 3장, 3장. 3장 줄게. 어? 아, 잘 뜨는데? 아, 나 좀 잘 뜨는데? 어? 아니. 잠깐만, 이러면은 가족을 써야 되나? 이게 더 셀 것 같죠, 지금 당장은? 삼신기 무대 정순 피바라고요? 다 나왔네? <laughs> 잠깐만. 아, 좋은데? 잠깐만. 아니, 이거 AD. 아, 잠깐만. 네, 다섯. 아, 괜찮은데? 아, 영구 먹을까? 아, 영구냐? 아니면 가시 박힌 갑옷이냐? 아, 영구가 낫겠죠? 어! 아니, 이거 좋아? 나 이거 근데 그렇게 좋은지 모르겠던데? 이거 좋아요? 이거 왜 S냐? 이거 너무 도박 아니야? 뭘 무조건이야? 아니, 근데 이거 해가지고 뭐가 나와? 아, 싫어. 아니야. 어? 아니, 왜 이렇게 퍼주지? 그냥 최대한 빨리 2장 찾고 그냥 0% 찍고 엎쳐서 주시자를 맞출게요. 아, 왜 하필 에코한테. 아, 진짜. 아, 야! 나 뭐 먹으라고. 나 뭐 먹으라고. 아니, 이걸 왜 다 가져가냐? 필요 없는 거 아니야? 아, 나 진짜 억울하네. 아니, 얘는 필요하지도 않는 거 아니야, 얘는? 아니네, 필요하네. 미안. 아, 너무한 거 아니야? 어? 어?
아, 노템 벤삼 이거 어쩔 거냐고. 아, 잠깐 일단 템 이거 줘야겠다. 이거 갖고 계세요, 뱀버지. 없는 것보단 나아. 아, 존나 약해. 아, 씨, 칼이 없어가지고. 아, 여기서 템 나오는 거 보고 굴려볼게요. 칼 2개, 연운 하나만 나오면 되는데 그게 그렇게 힘드나? 어? 그게 그렇게 힘드냐고. <laughs> 세긴 하네.
그건지 목소리
네, 들어 보여.
네가 너무 보고 싶어서
아, 미치겠어 그냥. 아, 진짜. 진짜, 진짜, 진짜로. 아, 진짜로. 아, 이건 좀 아니잖음. 아, 이건 좀 아니잖음. 어떡하지? 뭘 돌려야 되지? 일단 수은에다가 수은, 인피, 정손 이렇게 써야 될 것 같은데? 수은 쓰자. 이렇게 수은 쓰고 이거 하나 다 갈아보자. 제발! 나왔다! 인피 나왔다! 씨발! 됐어, 됐어. 일단 됐어? 아, 그럼 피바 만들어야 되나? 수은, 피바, 정손을 만들어야 되나? 아, 근데 이거, 아니, 스킬에 치명타 들어가는 게 중요한 거 아니에요? 이거? 피바부터야? 그니까 인피부터 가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무대 무조건. 아, 이건 필요 없는. 어! 최대치는 필요 없는데. 아니, 그냥 꿰뚫는 연꽃 먹고. 아, 별론가? 아니, 요지부동 먹을까? 꿰뚫는 연꽃 먹고 피바 만들까? 1, 둘. 아, 근데 맞아. 이거 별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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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연운을 다오! 야! 이거 팔고. 아, 세비카 그거 못 받았다. 요지부동. 아, 뚜시! 어! 센 건가? 아닌가? 뚜시! 야! 나이스! 좀 강해진 것 같기도? 이거 뭐 주는 게 좋나? 나 잘 모르는데 이거? 이거 그냥 딜, 부르적고. 어? 처치 관여 시 다음 대상에게 돌진해 1.5초 동안 기절시키고 최대 체력의 110%만큼 탱이나 피해복이요? 아, 무조건 피해복 해야 돼?
모든 사람들에게 바칩니다.
오! 이러면은 피바 안 줘도 되는 거 아니야? 수은 이러면 그냥 껴도 될 듯요? 그냥 피바 같은 거 만들어서 탱템 하나 만들고. 찍을 거 가렌 넣으면은 6주시자 되긴 해. 정찰. 얘가 4주시고 다시름치. 이거 그거 먹었네. <gasps> 야, 얘 좀 세 보인다. 얘 사줄이 되게 많네. 정복자. 230? 얘는 그렇게 많이 못 쌓았네. 벤더! 벤더! 할 수 있어! 벤더! 나이스! 나이스! 벤더가 14,000 넣는데요, 딜을? 야, 미쳤는데? 그래, 라위 만들자. 이거 좀, 야, 너 갖고 있어, 말타는. <laughs> 이거 너 해! 어. 아. 근데 흡혈 친화 이거 먹어가지고 템이 조금 자유로워졌다. 좋아, 좋아. 뚜시! 와, 아니, 확실히 인피 들어가니까, 와, 이 딜을 19,000 올랐는데요? 아니, 뭐야? 아니, 존나 센데? 삼성부터가 안 되는 거였나?
돈이다. 잠깐만. 아니, 벤더 그냥 수은 주니까 날라다니네, 이거. 와, 씨. 아니, 미쳤네? 아니, 흡혈 친화력 주고 수은 주는 게 더 좋다, 이거. 이거요? 혹시 몰라서 삼성 찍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회장이잖아. 태보 누님한테 템 옮겨줄까? 태보 누님. 감사합니다. 태보 누님이 아이템을, 아니, 돈을 진짜 많이 벌어. 아니, 태보 누님. 태보 누님. 아이템을, 야, 돈을 6원이나 벌었어. 아, 지겠는데? 뭐, 얘도 죽였네? 간다. 10렙 가자! 가고일 됐고. 그냥, 피바레기 하나 태보 누님 줘야겠다.
자운이 미래다.
아니, 근데 줄 템이 없는데? 이게 낫겠다. 아니, 코르키보다 매복자에다 저마당의 고물상까지 킬 수 있는 에코가 훨씬 더 합리적인 거 아니에요? 아닌가? 영부냐고요? 그건 아니긴 한데. 그래도 에코도 이제 이성 찍으면 되지! 에코도 이성 찍으면 되잖아. 오! 오! 오씨! 잠깐만. 딱딱딱딱딱딱딱. 뭘 세삼이요? 변비기요? 아, 근데 어차피 돌아봤자 제자리 돌기 아니야? 뭐 들어오래 없잖아, 딱히. <laughs> 웃기긴 하네. 세비카, 그렇지. 돈을 벌어오거라. 나 지나? 왜 이렇게 불안하지? 왜 이렇게 질 것 같지? 잘하고 있는 거야? 내 세비카 어디 갔어? 아니, 뭐야? 빅토르 잘하는데? 게임 잘하는데? 나 졌다! 아니, 이 내가 진다고? 아! 아야!
아, 세피카 죽으면 안 됐는데. 아니, 이걸 내가 진다고? 안 돼! 이 내가 앞에! 아닌가? 아닌가? 그래, 한번 버텨주고. 또, 씨. 갑자기, 뭐야. 아니, 이걸 이렇게. 또, 씨. <laughs> 그래, 말이 안 되는 거잖아. 난 10렙인데. 응? 나는 10레벨인데. 38점?
양자택이 극단적이야. 넌 너무 긴장하지 마라. 점괘가 맞을 때도 있지만 틀릴 때도 있다는 걸. 냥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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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냥냥.